최근에 카카오톡 사칭 피해가 늘어나는데 저희는 카카오톡을 운영하지 않으니 반드시 주의 바랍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지금 마이너스 5% 빠지고 있는데, 자, 이 종목 차트 흐름상 추가적인 하락이 불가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락하는 배경부터 살펴보면 미국 정부에서 엔비디아를 딱 겨냥해서 중국용 칩을 만들어 보면 너네 다음 날에 바로 통제를 해버릴 거다. 자, 이렇게 강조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정말 미국 정부에서 반도체 수출 규제를 하면 여러분들 이번에 AI 칩이 두 가지가 나올 건데 이 매출에 대한 부분이 무산될 위기에 지금 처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부하고 기업하고의 지금 방향이 다르게 하고 있는데, 중국 정부에서는 미중 양국 관계를 조금 안정되면 도움이야 되겠지만, 중국에서 이런 이제 반도체 안보에 대한 부분 상당히 위협이 된다. 특히 중국이 AI 반도체 개발에 엄청나게 힘쓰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은 우리 AI 관련된 반도체 큰 악재라고 시장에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바로 SK하이닉스부터 바로 반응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이수페타시스도 이 엔비디아하고 중요한 밀접한 관계를 가진 주거래처고 이 AI 가속기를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현실적으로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는 악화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자, 상단에서 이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 빨간색 선이 있는데, 자, 여기 돌파를 했죠. 추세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 방향으로 잘 가고 있다가 날벼락이 지금 떨어진 건데, 중요한 것은 이 앞전에 조정이 나왔던 것은 나름 상승을 위한 또 이런 조정일 수 있겠지만, 자, 지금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28,300원을 깨지면은 이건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주가라는 게 상승을 했다가 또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자, 다시 이 고점을 형성했던 부분을 돌파를 했어요. 상식적으로 이렇게 돌파를 하면 이게 이제 보통 상승 추세라고 하는데, 자, 이 부분에서 주가가 돌파하고 주가가 내리더라도 이 앞전에서 힘들게 돌파했던 이 라인을 깨지면 안 되는데, 자, 깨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이 보이죠? 그런데 마침내 이제 이 AI 미중 규제가 있으면서 바로 악재가 뜨면서 바로 이렇게 음봉이 한 번 더 나와준다면 우리 차트상으로 충분히 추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단기적인 하락이야 불가피하지만 우리 대세는 AI 시대로 가는 것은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구글과 그 다음에 엔비디아하고 지금 거래를 하는 상황이지만 내년에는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이 AMD, 그 다음에 아마존까지 이 많은 거래처와 AI 가속기 거래가 더 활발하게 일어나는데 지금이야 주가가 악재를 맞아서 단기적으로 하락하겠지만 중요한 매수 구간이 나오면 또 한 번 이 앞전에 대시세가 나와줬던 것처럼 우리 마이너스인 우리 신규 시청자분들 추가 매수해서 바로 플러스 만들고 큰 수익까지도 충분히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이 세력의 자금이 투입되는 초기에 매수 문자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렵지 않게 선착순 50명만 한해서 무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시는 번호로 C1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이 이수페타시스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 2만원의 매입 단가 나가고 실제 진입해서 지금도 여전히 30% 가까이 수익 중으로 잡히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바라는 매매는 상반기에 상승하는 초기 시점에 매수를 해서 하반기에도 여전히 수익 중인 상태로 가져가는 거, 손실 없이 주식하는 거, 그게 여러분들 바라던 주식 매매 아닌가요? 자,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여기 나오는 종목들 제 채널에서 상반기에 영상을 찍고 우리 10월 폭락장을 잘 버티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든 종목이 수익인데, 우리 모든 종목이 접목되는 제가 제작한 지표 바로 상승 초기 베팅 지표 클릭을 하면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 색상이 바뀌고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는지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 알려드리고, 말로만 제가 떠들면 여러분들 믿기 어려우실 수 있어서 제가 깔끔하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실제로 이런 종목들 문자 보내드린 내역까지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핵심을 알려드리면 제 지표 모든 종목의 접목이 가능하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거 모두 수익인 비결은 바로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 바탕으로 바뀌고 거래량이 이전보다 늘어나는 바로 이 시점 상승 쪽이라고 생각하고 매수만 한다면 파란색 바탕이 뜨기 전까지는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보겠다 하시면 이 일봉을 보시면 되고, 만약에 초단기로 보겠다 하시면 분봉을 체크를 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두산 로보틱스 빨간색 바뀌고 거래량 늘어나서 급등. 자, 루닛 파란색에서 빨간색 바뀌고 거래량 늘어나면서 급등.
자, 알테오젠도 파란색에서 빨간색 거래량 늘어나면서 급등. 금양도 빨간색 바뀌고 거래량이 이전보다 늘어나면서 급등. 자, 전부 다 해당되죠. 자, 이 지표 제가 돈 주고 팔아도 되지만 저는 채널을 키우고 싶습니다. 자, 제가 채널 광고 수입을 가지고 200만원 가량 충전해 놓는데 제가 무한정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수 없는 만큼 저는 항상 일주일에 2개에서 3종목을 50명한테만 한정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문자를 빠르게 남겨주셔야 될 거예요. 자, 우리 두산로보틱스라는 종목 10월 말 바로 이 시점 10월 30일이죠. 자, 이 시점에 매수를 했다면 약 1개월이 지난 시점 수익률이 135%가량 되는데, 자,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반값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이시원, 자, 시원 주식이라고 되어 있죠. 자, 문자 발송 결과를 좀 보여드리면 두산 로보틱스 39,350원부터 상승 초기 신호가 포착되었다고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중요한 것은 시점인데 제가 바로 10월 30일, 자, 10월 30일 확인이 되시죠? 12시에 바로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발신번호 뜨는 거 확인되시는데, 자, 여기로 바로 위에 있는 상단의 제 번호로 50분만 제가 선착순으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뭐 결과 어떻게 됐나요? 두산 로보틱스 안 봐도 아시겠죠? 주가 어떻게 했다? 급등해버렸다. 자, 여러분들의 행운을 바라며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